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아, 오늘은 로마서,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 아, 탈진, 아, 피트니스, 탈진을 극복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 두바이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날씨가 낮 기온 사십삼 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어, 체감 온도는, 어, 체감 온도, 어, 실제 온도 이렇게 이제 일기예보에 같이 나오는데, 에, 체감 온도가 사십팔 도, 사십구 도까지 올라갔고, 아, 지금은 조금 저녁인데, 아, 해가 지는 저녁입니다. 아, 삼십칠 도 좀 내려오긴 했지만은 여전히 굉장히 덥고 또 습도가 높은 날씨이죠. 아, 이러다 보니까, 아, 밖에서, 어, 낮에 활동하는, 아, 거의 뭐 구 개월, 십 개월 어, 가까이 이 굉장히, 아, 이렇게 덥고 습도, 습도가 높고 날씨 때문에, 아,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 어려운 이제 그런 것이 많이 있죠. 어, 그래서 며칠 전에 여기 이제 두바이에 커다란, 어, 몰, 어, 상점들이 있는 그런 몰인데, 아, 거기에 가서, 어, 이제 여기저기 둘러보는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어, 이렇게 전단지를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받아서 나중에 주머니에 넣었던 전단지를 집에 와서 이렇게 펼쳐보니까 그 내용이, 어, 우울증에 대한 설문조사한다는, 어, 그러한 그 전단지였습니다. 아, 날씨 때문에 우울하지 않습니까? 그 내용에 보면은, 아, 또는 직장에서, 또는 사업 때문에, 또는 가족, 또 문화 차이, 에, 여기 이제, 에, 두바이 아랍 생활에서 문화적으로 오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뭐 이렇게, 어, 스트레스, 어, 우울증 뭐 이런 것이 없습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문, 어, 조사 그 질문들이 있었던 질문지였었습니다. 아, 정말 요즘에 물질적으로는 얼마나 풍요합니까? 그렇죠? 없을 게 없을 정도로 다 있어요. 먹을 것도 많고, 예? 뭐든지 빠르고, 어, 더 많고, 예전보다, 예, 더 빠르고, 더 풍성하고, 어, 뭐든지 더 깨끗하고. 그런데 어때요? 우리의 삶은 개인적으로 느끼는, 어, 많은 사람들이 더 약해지고, 예, 더 힘들어하고, 더 우울해하고, 쉽게 지치고, 예, 만성 피로, 예, 번아웃, 예, 탈진, 아, 이런 상태에 있는, 아, 그러한 그 이웃들을, 아, 정말 자주 이렇게 만나게 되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쉽게 지치거나 별일 아닌데도 이렇게 막 짜증이 난다든가, 아, 주말이면은 기쁘고 즐겁고 야 주말이다 해야 되는데 아 교회 가는구나 뭐 이렇게, 아 예배 드린다, 아, 그런데 주말인데도 별로 이렇게 신나지 않고, 어, 어떨 때는 괜히 이게 혼자 있다가 아, 물구러미 벽만, 벽만 쳐다보고 그러다가 갑자기 울컥하면서 막 눈물이 주르르 흐르고, 어, 어, 이런 상태이지 않습니까? 어, 이런 상태에 계신 분들은 증상이 조금 심각합니다. 그래서 치료가 필요하죠. 예. 여러분 주변에 이러한 심각한 또는 아주 심각한 그러한 상태의 진단을 받은, 어, 그러한 상태 가운데 있는 육신적, 정신적, 영적으로, 어, 이렇게 어려운 심각한 상태의 탈진 또 우울증과 같은, 어, 그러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극복할까요? 어떻게 극복할까요? 자, 오늘의 말씀, 로마서 말씀 가운데 이러한 영적 탈진, 육적, 정신적, 영적인, 어, 이러한 탈진에서 어떻게 극복하는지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영혼의 양식을 먹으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아니했다 말씀하고 있어요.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예. 아니, 나, 나 죄인 아닌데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그 죄에는 어떤 죄들이 있습니까? 먼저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뭐 감옥에 갈 수 있는 범죄, 예, 그래서 뭐 도둑, 살인, 강도, 어, 사기, 뭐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이 범죄 행위들, 이게 죄이죠. 또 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거짓말하는 거, 교만한 거, 무례한 거, 예, 뭐 여러 종류의 그러한 정신적인, 어, 그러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죄라고 말을 하고 있죠. 또한 세 번째 죄의 종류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함에 상실한 마음 가운데 있는 것, 이것이 또한 큰 죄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이 기본적으로 죄를 다 졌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 죽어야 한다. 죽어서 영원 불못 가운데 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함이 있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가 속하여진다, 씻겨진다, 사해진다, 이런 의미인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가 씻겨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자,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성령의, 아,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생명 샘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에게 오는 자 나를 먹고 나를 마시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최후의 만찬 때에도 자, 내 몸을 먹으라. 이것이 내 떡인데 내 몸이다. 먹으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내 잔을 마시라 말씀하셨잖아요. 생명의 떡, 생명 샘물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그래서 이 생명의 떡을 계속 먹고 영혼의 양식을 계속 먹을 때에, 마실 때에 영적 건강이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어, 탈진 가운데 있는 우울증 비슷한 것에 또는 우울증에 에, 빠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시면은 그러면은 이 양식, 먹는 거, 먹는 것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먹는 것부터 잘 먹지 않고 그래서 영양적으로 또는 비대하게 많이 먹든가. 자, 여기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것이죠. 영적 탈진 가운데 혹시 있으십니까? 먼저 영혼의 양식을 잘 섭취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서 양식을 계속 부어줄 텐데 매일매일 매일매일 부어줄 것이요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다. 그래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거두라는 것입니다. 예.
날마다 매일 영혼의 양식을 잘 섭취하셔서 여러분 영적 탈진 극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탈진, 그 탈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자, 믿어야 한다. 믿어야 한다. 이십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믿어야 한다. 아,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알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영혼의 양식, 자 먹으면은 그러면 내가 의롭게 된다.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양식을 먹고 마실 때에 내가 새롭게 된다. 영생, 부활, 천국 나의 것이 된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영, 육적으로도 어, 힘이 없고 지치고 그렇게 어, 정말 탈진한 상태에 있는 사람, 예, 양식을 먹어야죠. 예, 어, 잘 먹어야 합니다. 어, 때로는 그 단백질이 많다는 닭가슴살 아, 잘 요리해서 먹어야 되는 것이죠. 뭐 운동 막 이렇게 예, 하면서 어떤 사람은 단백질 그 파우더로, 파우더, 이 가루로 된 거 있어요. 그거를 뭐 한 숟갈, 두 숟갈 물에 타서 그걸 막 꿀꺽꿀꺽 마셔요. 그렇게 잘 먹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 힘도 나고 운동을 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도 잘 할 수 있습니다. 공부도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정말 어, 의자에 앉아 책상 위에서 펴놓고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죠. 공부를 잘 하려면. 예? 어, 정말 어, 언어, 어, 뭐 영어, 저랑 요즘에 아, 여기에서 이제 영어를 공부하는 이 현지 그 노동자가 있어요. 어, 여기에서 한, 어, 한 이십 년 가까이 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간단한 영어 외에 어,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외롭고, 어, 그래서 어, 자기 말로 된 이 방글라, 방글라 친구인데, 어, 방글라 그, 어, 말로 된 그 유튜브나 뭐 드라마 같은 거, 어, 이렇게 또, 어, 인터넷이 잘 안 되고 그것도 좀 돈을 조금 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 더운데, 어, 낮에 인터넷 되는 뭐 커피숍이나, 어, 또는 그 음식점 안에 들어가면 돈 내야 되니까 밖에서 그걸 보고 앉아 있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좀 아, 안 됐고 또 이렇게 어떻게 만나게 됐습니다. 자세한 것은 말씀 못 드리고. 그래서 이제 같이 만나서 대화하면서, 어, 필요한 것이 이 친구에게 영어를, 어, 말하고 듣고 읽고 쓰고 해야 되겠다. 그리고 자기가 너무 원하던 것인데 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영어 공부를 제가 가르치고 이제 영어 공부를 이 친구가 하게 됐어요. 자, 공부해야죠. 그래야지 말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 영혼의 양식 먹어야죠. 예, 먹으면은 건강하게 된다. 탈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는 것, 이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또 먹는 것이죠. 또 먹으니까 믿음이 또 성장하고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탈진, 영적 탈진, 우울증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자, 어, 영혼의 양식을 먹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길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이 믿음이 생겼어요. 믿었으면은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적인 그런 힘든 것이 왔습니다. 어, 탈진이 왔어요. 자, 그러면은 아, 내가 아, 좋은 음식을 먹고 또 나쁜 음식은 버려야 되겠다. 나쁜 음식 버리고 그리고 음식을 조절하면서 그러면서 그 믿음 가운데 정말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이죠. 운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행에 옮겨야 되는 것이죠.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삼십일 절 말씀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지키느니라. 예. 하나님의 에, 말씀, 생명 양식. 아, 내가 믿었어. 믿었으니까 믿은 것으로 끝! 이게 아니라 믿었다면은 믿은 대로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음식을 잘 차려놨어요. 어, 잘 차려놓고, 아유, 잘 차려놨네. 뭐 열심히 먹는 사람 보면서 아유, 잘 먹네. 본인은 잘 안 먹어. 그럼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가 좋아질까요? 아, 육적인 상태가 좋아질까요? 건강이? 그러지 않죠. 먹을 거 잘 먹고, 그리고 안 좋은 것은 또 먹지 않고, 예, 이러면서 조절해가면서 건강해지는 것이죠. 공부, 어떤 사람은 공부하는 거 열심히 그냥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아, 저 사람 공부 열심히 하네. 어떤 사람은 책, 아, 좋은 책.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어, 완전 정복이라는 책들이 있었어요. 교과서 외에 참고서들. 완전 정복책 어떤 애는 뭐 여러 권 갖다 놔요. 과목마다. 뭐 수학은 뭐 수학의 정석 뭐 이런 거, 예? 뭐 영어, 뭐 민병철 영어 뭐 이런 것들, 영어 뭐 책들 쭉 있는데 공부하려고 도서관에 싹 들어가면은 삼십 분도 안 돼서 엎드려서 자고 있어요. 뭐 물론 이제 저도 그럴 때도 있었지만 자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좋은 성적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죠. 다 갖추고, 아, 이거 공부하면 잘 될 거야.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은 정말 공부를 해야지 좋은 성적이 나오는 것처럼 운동, 공부, 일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의 양식 잘 드시고, 그리고 영혼의 양식 어, 먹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그 믿은 대로 믿은 대로 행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에 보면은 이 장 십칠 절, 아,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예, 그 예들이 있는데 아브라함의 예를 들-, 들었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의 예를 들었어요. 야고보 장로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제물로 바쳤는데, 에, 그 제물로 바칠 때에 행함으로, 행함으로 드렸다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드렸다 표현하지 않았어요. 행함으로 드렸다. 너희들은 믿음, 그 믿음을 믿는 고로 그 믿음을 드러내느냐? 나는 행함으로 믿음을 드러내겠다 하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드는 것이죠. 행함으로 드린 것이야. 그거 행한 거야. 그 믿은 것을 행한 거야. 기생 라합, 행함으로 여리고성에 찾아온 그러한 주의 사자를 대접함 같이 그, 어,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두 사람을 정탐꾼을 대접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대접을 한 것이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야. 예. 오직 믿음으로 행하는 자, 행하는 자들, 어, 아버지의 뜻대로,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말씀을 하고 있죠. 예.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어, 행함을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 자야. 그러니까 너희들 집을 지을 때에 믿음의 전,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지어야 한다. 반석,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집을 든든하게 지어야 한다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날씨도 덥다, 뜨겁다, 어, 또 이제 조금 있으면 춥다, 날씨 가지고 매일매일 그럴 거예요. 날씨만 그렇습니까? 자연재해, 뭐 전쟁의 소식들, 뭐 전염병이다 뭐다, 사회적인 여러 가지 소식들, 얼마나 불안하고 뭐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까? 어, 뉴스에 많은 것들이 이런 악한 것, 두렵게 하는 것, 위험한 소식들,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것 계속 나오지요. 자, 이럴 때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지쳐하고 그리고 탈진 가운데, 어, 우울함 가운데 빠지지요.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일하는 사람이라면은 믿음 가운데 믿고 또 어, 적절한 양식을 취하면서 또 행함으로 행함으로 그러한 몸과 일과 공부와 여러 가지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처럼 영혼의 양식 여러분 잘 드시고, 그래서 듣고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하나님의 영혼의 양식을 잘 섭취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행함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전을 온전히 쌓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Hi. Hi.
Hi.
Hello.
Hello.
How are you?
How are you?
How do you do?
How do you do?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How's it going?
How's it going?